아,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 아, 영어로 해야 되는데. Today I wanna share my interest about instinctive senses with you. Uh, that is just having delicious food. Okay, I think if you listen carefully to my speech, I think you are hungry right after that. Also, you can learn how to find exactly what you want. Okay, let me begin introduce you to how to find 맛집. Mm, when you try to find 맛집, uh, are there any problems when you find 맛집? Maybe you guys search internet portals such as Naver and Daum, something like that. So there's a representative type of problem. First is difficulty in find, finding exactly what you want. Second is lack of accurate and interesting information. So how can I mm, how can I search the exactly what I want? 아, 죽을 것 같아. That is, uh, you can use school community. Uh, so I strongly recommend you should use, use your school community. 아, 지금부터는 한국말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다니는 학교의 그 커뮤니티를 한번 제가 스샷 찍어서 해봤는데요. 음, 학교 커뮤니, 그러니까 어, 네이버나 다음 같은 데 가시면 여러분들이 먹는 거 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많은 맛집들을 찾으, 찾으시고 또 많은 맛집을 다니시려고 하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정보를 얻을 곳이 제가 판단하기에는 학교 컴, 학교 커뮤니티가 제일 바람직한 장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 학교를 다니면 이제 삼, 사 학년 짬밥 좀 되시는 학년 좀 계시면 그분들께서는 이제 학교 주변에 이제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정보를 올려주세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맛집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학기마다 제가 리스트를 한 열다섯 개씩 뽑거든요. 이번 학기에는 열다섯 곳 정도 다녀야겠다. 물론 제가 좀 왕따인 경향도 있어서 혼자 이렇게 맛집 찾아다니는 경향도 있는데, 어, 이런 곳을 활용하시면 좀 더 맛있는 학교 주변의 맛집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저 근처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청량리역 근처 성심병원 옆에, 그러니까 정확하게 지리를 설명해드리면 청량리역 환승센터에서 중랑교 넘어서 대성리 가는 방향에 이제 시저스 사거리 쪽 넘어서 경희대 가는 길목이 있어요. 그 길목 가시다 보면은 이제 해성 칼국수라고 있는데, 제가 서울에서 먹어도 보고 뭐 딴 지역에서도 칼국수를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메뉴가 딱 닭발, 닭칼국수, 멸치칼국수 두 개고요. 가격은 오천 원이었는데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오백 원 올라서 오천오백 원으로 바뀌었어요. 여기 되게 맛있고요. 두 번째 집은 이제 경희대 정문 옆골목에 K창이라고 경희대 다니시는 분은 많이 가보셨을 거예요. 거기 태국 음식 전문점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연인분들끼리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세트 메뉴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먹어봤었는데 한 이만 원 정도면 먹을 수 있고요. 대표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음식은 파인애플 볶음밥이라고, 이거 먹고 여기 파인애플 안에 좀 긁어 먹으면 나 후식도 되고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좀 진짜 괜찮았어요. 이게 어디냐면 경희대 정문을 바라보시고 등지고 좀 걸어가시다가 오른쪽 골목으로 쭉 돌아가시면 미스터 초밥왕인가? 거기 좀 지나가면은 있어요. 근데 이게 레스토랑이긴 한데 좀 대학교 분위기가 나서 좀 그렇게 고급스럽진 않으니까 부담 없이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원래 시장통에 있는 음식을 찾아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이제 청량리 쪽 가면은 이제 시장통 뒤에 할머니 냉면이라고 있어요. 그 냉면은 어떤 냉면이냐면 이제 다대기가 냉면, 다대기가 면이 올라가서 육수가 이제 냉수통에 들어있으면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제 육수를 부어서 먹으면 돼요. 좀 매운 감이 있긴 한데 좀 인기도 있고, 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근처에 또 이 밖에도 뭐 떡만둣국도 있고 있고 압구정동 쪽에 가면 한식집 맛있는 집도 있고 뭐 종각 가면은 이제 스파게티 맛있는 집도 있는데, 어, 종종 하여튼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맛있는, 아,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들어요. 소중했던 시간 모두 가슴에 담아. Oh shine 우리가 함께라면.